안녕하세요. 주식경제의 유토피아, 주토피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가 며칠 영상을 올리지 않는 동안에 증시가 많이 폭락을 했죠. 네, 사건 사고도 많이 있었고요. 증시가 이제 폭락을 하다 보니 위에서 물리셨거나 싸져서 매수를 준비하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먼저 코스닥 차트 보면서 이야기를 할게요. 자, 코스닥 차트 보시면 아주 가파르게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건 이제 폭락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정도면. 구독자 여러분은 제가 계속 경고를 해왔으니까 충분히 잘 대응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설마 요런 데서 <laughs> 물리신 분들 없겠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4월에 많이 조심해야 된다고. 지금 이 차트를 보면 하락의 힘이 엄청 강하다는 걸 여러분이 알 수 있어요. 상승은 여러분 어때요? 진짜 조금씩 이렇게 매일매일 상승을 했잖아요. 폭등이 아니라 매일매일 상승했잖아요. 그죠? 근데 내릴 때는 순식간에 4거래일 동안 음봉이 나오면서 폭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줘요. 이렇게 될 경우 개인 투자자는 크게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공포를 느끼고. 지금 이제 매매 동향을 보시면 차트를 보시면 개인이 순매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코스닥의 경우 개인이 계속 순매수를 하는 거예요. 왜냐면 물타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서 물렸기 때문에 개인이. 특히 어디에 많이 물렸을까요? 전기차 관련주들, 전기 배터리, 아마 그리고 인공지능 이런 데서 많이 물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물린 매물들이 있기 때문에 추가 매수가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외국인하고 기관은 여러분 다 팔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죠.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단기성 자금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외인과 기관은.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는 여러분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이렇게 과열 구간에서 매수를 잘못하셨다가는 순식간에 4거래일 만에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경고를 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코스피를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코스피도 역시 엄청나게 폭락을 보여주죠. 코스피 같은 경우는 코스닥보다는 아마 변동폭이 작을 거예요. 하지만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삼성전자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제일. 근데 삼성전자를 가지신 분들 같은 경우도 이렇게 갑자기 급등락이 심해지면 심리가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폭락이 여러분 끝날 거라고 한번 생각하십니까? 끝날 거라고? 예? 폭락이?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외인이 또 담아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코스피는 폭락을 안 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코스피도 앞으로 크게 폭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왜 폭락할 가능성이 높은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같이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떠한 악재들이 있는지. 자, 지금 보시면 어제 나스닥이 무려 1.98%나 빠졌습니다. 다우존스 1% 빠지고요. 갑자기 상승하던 나스닥과 다우가 크게 꺾이는 모습을 보여줘요. 근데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날까요? 악재가 이렇게 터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clears throat> 자, 위기설 퍼스트 리퍼블릭 133조 예금이 빠졌다. 주가 22% 폭락이라는 이 기사가 실렸습니다. 자, 1분기 실적을 발표했는데 예금이 이제 많이 감소했다. 뭐 이런 이제 소식들이 나오고 이것들이 이제 주가에 악영향을 미치게 된 거죠. 보면 이제 예금 흐름이 안정화되고 있다고 밝혀졌지만 심리는 그렇지 않은 모습으로 보여요. 심리는 뱅크런이 또다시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지금 상황인 거예요. 근데 악재는 이것만 있는 게 아니죠, 여러분. 제가 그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사우디 문제도 있고요. 그리고 금리 인상이 계속될 것이라는 그런 전망들이 앞으로 악재에 반영이 되기 시작할 겁니다. 그동안 상승장이어서 그런 것들을 사람들이 보지 않았는데요. 앞으로는 그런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들이 악재로 작용해서 증시의 하방 압력을 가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연준의 지금 <clears throat> 행보를 보시면 비은행 금융사 규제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미 퍼스트 리퍼블릭 이 지금 <clears throat> 문제로 이제 지금 증시가 다 폭락을 했잖아요, 나스닥이. 근데 이 이전에 벌써 규제 강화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었어요. 옐런 재무부 장관이 이런 이야기를 한 며칠 전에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재무 부분에서 이제 규제를 강화하는 이유는 비은행권에 대한 규제를 강화해서 이제 뱅크런 사태에 대해서 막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앞으로 뱅크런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이 얘기는 금리를 내릴 생각이 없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만약에 금리를 내릴 생각이 있다면 이런 얘기보다는 금리 인상을 하겠다고 얘기하는 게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잖아요. 뱅크런을 막을 수 있는. 그렇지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은 저와 함께 계속 이제 이거에 대한 이야기를 해서 알겠지만 연준은 금리를 내릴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올릴 생각을 하고 있죠. 자, 그럼 대외적인 악재가 뭐가 또 있을까요? 자, 러시아 G7 수출 금지 아이디어 멋져 라고 이야기하면서 곡물협정도 끝날 것이라고 하면서 이렇게 비꼬는 듯한 이야기를 며칠 전에 했죠. 이 문제가 왜 벌어지냐면 G7이 러시아의 무역을 막겠다라는 그런 이제 이야기들을 논하게 되면서 러시아가 이제 곡물을 가지고 협박을 하고 있는 거죠. 곡물 거래가 종료될 것이다 라는 식으로. 여러분, 곡물 거래가 종료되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곡물협정 우크라이나하고 지금 맺고 있는, 그러면 곡물이 수출이 제대로 원활하게 안 되니까 세계의 인플레이션을 부추기게 되겠죠? 다시 한번 곡물이 폭등할 수 있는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될 경우에 연준은 정말 머리가 아플 수밖에 없겠죠. 지금 스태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금리 인상을 해놓고 거기서 더 금리 인상을 하려고 지금 생각 중인 연준이 만약에 이 일로 인해서 인플레이션이 가속화될 경우 <clears throat> 그럼 연준은 입장에서는 방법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가 어떻게 될지 우리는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 달 18일에 종료가 되거든요. 그럼 이 이전에 이 문제에 대한 결과가 나올 것입니다. 만약에 러시아가 수출 금지 그 부분을 이제 막기 위해서 곡물협정 카드를 쓸 경우에 다시 한번 세계 인플레이션이 찾아올 수 있는 그런 위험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문제뿐만 아니라 이제 사우디의 원유 감산 문제까지 겹친다면 정말 끔찍한 일이 벌어질 수도 있다. 이 정도의 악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한국의 경우 악재가 또 있었죠.
주가 조작 의혹, 무더기 급락. 한국에서 주가 조작에 대한 그 의혹이 벌어지면서 이런 매물들을 크게 쏟아낸 사건이 있었죠. 보시면 삼천리, 대성홀딩스, 서울가스, 세방 뭐 이런 것들이 전 거래일 대비 가격 제한 폭 하한가를 간 거죠. 하한가를 지금 두 방을 맞은 걸로 지금 <clears throat> 그렇게 돼 있는데 앞으로 이 종목들은 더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연예인 임창정도 그런 관련이 있다라는 그런 기사도 지금 나오고 있죠. 물론 본인은 아니라고 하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겠죠. 이 부분이 우리나라 증시에는 엄청난 악재가 될 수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에코프로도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전기 배터리 관련주도 주가 조작에 대한 의혹을 충분히 살 수 있을 만한 그런 차트예요. 그래서 제가 경고를 했던 겁니다. 에코프로도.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앞으로 주목을 받게 되면 그렇게 급등했던 종목들은 정말 크게 폭락할 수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악재가 많은 상황에서 사실 악재가 지금 엄청 많잖아요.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더 많은데 제가 소개를 해드리면 너무 <laughs> 시간이 길어질 것 같아서 <laughs> 악재 여기까지만 할게요. 아니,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환율. 환율이 여러분 끝없이 오르고 있습니다. 환율이. 자, 환율이 제가 지금 차트를 못 펴서 환율이 제가 이제 상방이 열려 있다고 했는데 계속 지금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죠. 뭐 환율은 설명할 필요도 없죠. 우리나라가 통화 정책 자체를 좀 잘못 폈어요. 예, 그런 금리에 대한 부분부터 시작해서 정부에서 시중 금리를 뭐 갑자기 <laughs> 내리는 그런 상황, 통화 정책을 피니, 예? 이 환율을 제대로 잡을 수 있을까요? 환율은 앞으로 좀 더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제가 그때 설명드렸다시피 이 전고점을 갑자기 뚫고 넘을 가능성은 현재로서는 낮아요. 그리고 갑자기 여기서 뚫고 올라가서 막 엄청 올라서 IMF가 터지고 그렇게 될 가능성은 굉장히 낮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이거는 이렇게 오르다가 한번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쨌든 환율은 더 오를 가능성이 높고, 이렇게 되면 한국은행에서 결국 금리 인상을 해야겠죠. 예, 5월에 연준에서 금리 인상을 100% 할 거기 때문에 한국은행에서도 0.25%는 최소한 금리 인상을 할 것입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이렇게 <clears throat> 오늘도 영상을 이렇게 오랜만에 찍었는데요. 구독자 여러분들은 제가 그동안 경고한 것들을 잘 지키셔서 매매를 잘 하셨을 거라고 당연히 생각합니다. 앞으로 좀 더 증시가 폭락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동적으로 되게 보수적으로 매매를 하실 필요가 있고요. 제가 좀 이따가 이제 5월에 이제 전망이 어떻게 될지, 주식 코스피, 코스닥, 나스닥 전망이 어떻게 될지, 환율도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증시가 좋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반등이 나오더라도 기술적 반등 정도로 끝날 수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 성투하시길 바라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주식과 경제의 유토피아, 주토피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